제가 항상 11 좋게 평가하죠. 기본 simple is best. 뭐 사실 그냥 어휴 잠깐만요. 얘가 왜 좋아요 한다면 그냥 순방 좋고 뭐 CC기 겁나 길고 막 이번에 약간 살짝 버프도 있었지. 저점 보완해주는. 뭐 그거 아니더라도 11으로 본인이 죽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교전을 이긴 거 아니면 대부분의 상황에서 내가 못한 거니까 리플을 꼭 봐야겠지. 그러면은 바로 수직 상승한다. 뭐 그다음에 이제 뭐 쇼는 뭐 단쇼 창쇼 저는 둘 다 괜찮다는 마인드긴 해요. 개인적으로는 어디까지나 조합이 좀 좋기는 해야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11이 조금 더 그래도 좋지 않나 랭크는. 쇼는 약간 유지력 보충해주는 역할에서 더 빛이 나는데 쇼는 유지력 보충이고 11은 그냥 약간 범용성. 팀에 나머지 두 명이 약간 탱킹스러운 애만 없으면 돼. 이게 제일 커요. 그리고 팔 길이 차이 났을 때 그나마 덜 손해보는 캐릭터기도 해요. 원래 그 거는 쪽이 무조건 불리한 게임인데 항상 수비가 좀 더 좋죠. 어떤 상황에서든. 그거 말고는 남은 놈들 힘이 막힙니다. 항상 밸런스 좋다의 에스텔은 뭐 요즘 한 이 정도? 근데 약간 오늘 에스텔 하는 거 봤는데 기존에 치감을 팔에서 포이즌들을 강제로 갔던 캐릭터인데 머리에서 그 뭐였지? 마녀모자 이번에 신규 아이템 있잖아요. 그걸로 땡긴 다음에 팔 그냥 진나비 땡기시는 분들 좀 있던데 그거 좀 괜찮아 보이더라. 머리 비질란테랑 뭔 차이냐 하겠지만 은근히 요명월이 점점 특이점을 맞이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곧 요명월이 한번 붐이 일어나지 않을까? 약간 딜탱 하지마. 마이를 랭크에서 픽하는 상황은 없다고 보면 돼 사실. 그냥 내가 마이 유저인데요. 마이만 할 이유는 또 없잖아요. 이쯤 되면은 사실 대회에서도 난 지금 버전 구리다는 마인드긴 해. 마이의 장점은 없어. 그냥 개인적으로는 마이는 방향성을 이제야 제대로 잡아가지고 이제부터 시작인 캐릭터긴 해요. 그냥 지금보다 이동기 사거리는 좀 더 줄여야 되고 나머지 util 그 떼어놨던 그 성능 약간 그런 것들 이제 다시 채워줘야지. 이제 마이를 픽하면 뭐가 문제냐, 팀의 딜량이 부족해요. 요즘 마이가 이니시용으로 쓸 수는 없어요. 그렇다고 이니시용으로 쓰면은 녹아내려. 탱킹력도 애매해, 피해량도 애매해. 장점이 그러면은 뭘까? 없네? 없어요. 그냥 개인적으로는 그냥 대응의 여지를 확보해주는 캐릭터 one, exclusive one tool. 그것도 상대가 우리가 그냥 쌍포밖에 못하는 팀에서 니델라 상대로 할 수밖에 없는, 어쩔 수 없다. One tool. 사실 이거 구리다고 했는데 얘네들 차이가 좀 갭이 좀 심하긴 해. 그냥 구립니다. 뭐 론소는 뭐 말할 것도 없이 그렇게 좋지도 않았던 캐릭터였기 때문에 랭크는 결국에 제가 항상 말했던 그 사출 2일차 사출 방지가 있었던 식으로 시스템이 유지되고 그랬으면은 아마 알론소가 지금보단 훨씬 좋아서 교전 구도에서 알론소가 너무 겁다 센 그 부분이 있긴 하거든요. 막 그런 건 좀 해소되고 막 그랬을 수도 있겠지만 2일차가 고비죠. 2일차가. 사실 또 그거랑 별개로 진짜 론소는 볼 때마다 Q 맞췄을 때 그냥 지 이속이 빨라지는 게 맞는 것 같아. 약간 자석이잖아 알론소가. 근데 왜 그러니까 자력을 좀 이용한 컨셉 아닌가?
근데 왜 론소는 청력이 없지? 사실 그 W가 그 청력으로 상대 그 데미지 반사하는 느낌인 건가? <laughs> 생각해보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다 가까워지고 막 당겨오고 막 그런 것만 잘하지 애가 밀쳐내질 못해. 좀 밀쳐내라 좀. <laughs> 허우적거려요. 막 그러니까 걸고 싶어도 멋대로 못 걸고 빠져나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 W 막 쿨이 너무 길고 막 W full charging 그 맞아주는 게 범죄고, 근데 맞추면은 괜찮을 수 있긴 한데 사출 방어도 안 되고, 그냥 얘도 제 생각인데 그 W 그 속박 시간 줄이고 그 W 완충 시간 줄이고 그 W cool 좀 줄여서 약간 W를 좀 이제 살려야 좀 될 것 같고, 막 Q 스킬 맞추면 막 지휘속 빨라지고 막 그런 게 있어야 될 것 같아. 약간 스트라이더 가넷 했을 때는 얘 그나마 괜찮은데 생각이 들 때가 있었어. 근데 지금 가넷은 막 퀘이크 막 이딴 거 들면은 그냥 얻어맞아. 막 초월 들어야 돼. 이제 초월 들면 또 이제 많이 쳐맞는 거 one tool. 오래 맞는다. 옛날 가넷이 진짜 그 점에서 참 좋았는데 너프를 먹었음에도 그냥 앞라인 상대 앞라인 방어력 깎아먹고 약간 진짜 다르코가 좋을 때도 할 수 있는 말인데 공수 전환 너무 좋고 앞라인 포커싱 맞춰주기도 좋고 상대 캐리 막기도 좋고 우리 팀 캐리력 높여주기도 좋고 아주 만능이야. <laughs> 이런 말 하면 이제 속으로 이 새끼 분명 다르코 하지 마라. 블링크 왜 하는 거지? 막 억까 헤이러 아니었나 막 그런 말을 많이 하셨는데 <laughs> 예, 여전히 똑같긴 해요. 그냥 블링크 1을 해도 되는데 해도 되는 매치업이 그렇게 많진 않아. 그러니까 무조건 걸어야 되는 매치업이 있긴 하거든요. 무조건. 근데 사실 그런 사이즈에서 블리가 존나 하면은 모르겠어. 상대가 반응했을 때는 그냥 끝나버려가지고 그냥 상대 이동기 카운팅하고 없다 싶을 때 쓰는 게 완벽하긴 하지. 근데 지금 다르코는 딱 연습하긴 좋지. 사실 아 이거 안 걸면 질 것 같은데 생각이 들면은 굳이 게레랑 싸워야 되나 싶기도 해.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말리는 거 아니면 그냥 보통 다르코 지금 체급의 다르코한테는 기회가 있어. 그 다음에 현우는 무난해요. 그냥 현우는 그냥 말할 거 없어. 그냥 무난하다. 무난하다. 그 다음에 이번에 많이 구리다로 바꿔볼까? 그거 생각보다 엘레나 하이 티어에서 통계 좋습니다. 매그너스가 좋을 때도 사람들이 그 엘레나 생각보다 엘레나가 어려워 보이지만 어렵진 않아. 그러니까 딱 그 1인분 하는 데 있어서 막 엘레나 쭌나게 잘하려면 또 이제 좀 다른 영역이긴 한데 1인분 할 수 있는 엘레나만 해도 엔간하면 좋아. 나 사실 뭐 끝 레피뭇으로 진입각 자체가 굉장히 직관적이고 단순하다가 제일 큰 것 같기도 해. 그 다음에 데비 마를렌 많이 좋다 드리겠습니다. 그냥 스트 너프 먹고 나서 스트 쓰던 애들이 좀 아쉽긴 한데 아쉬워졌다고 생각은 드는데 데비는 원체 좋았어가지고 그냥 뭐 다만 이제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이 제 유튜브 영상 전 영상 보면은 궁극기 맞는 놈이 잘못이다, 그 중 하나가 이제 데비죠. 엘레나는 이제 거의 확정으로 맞출 수 있는 콤보가 있지만 약간 데비 궁을 맞춘다, 딜용으로 쓴다기보다는 상대 이동기를 뺀다, 약간 그 느낌으로 써도 괜찮긴 해요. 예를 들어서 선궁을 써버리는 게 차라리 요즘엔 리턴 값이 좀 좋은 것 같으니까. 왜냐면은 마를렌 폼에서 선궁을 쓰잖아. 그러면은 데비 체인지하면서 이동하면서 airborne 넣을 수 있는 기회도 한번 생기고 그냥 상대 따라갈 수도 있고, 양무수도 남아있고 전반적으로 넥스트가 많단 말이죠. 어? 나 좀 잘못 들어간 것 같으시면 바로 이제 뒤로 후퇴하면서 넥스트를 볼 수 있는데 궁극기를 안 쓰고 서로 피교환을 했어. 근데 어? 궁! 그거 이제 못 맞추면은 그냥 그대로 가는 건데? 근데 심지어 상대가 피할 확률이 높네? 피할 가능성이 더 높은 스킬을 그냥 쇼부로 썼다? 이게 블링크 E, 다르코 블링크 E보다 더한 거예요, 사실. 전 그래서 사실 데비는 그냥 궁 일찍 터는 게 좋다는 마인드긴 합니다. 상대하는 입장에서도 그게 좀 더 짜증나긴 해요. 마커스인데 저 요즘 마커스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마커스 세다는 느낌 하나도 안 들어. 왜일까? 그냥 다르코가 너무 좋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이니시를 걸 거면 굳이 마커스로 걸어야 되나 싶기도 하고, 랭크 자체에서는 좀 대회 조합이면 모르겠는데 사실 요즘 픽률 높은 애들이 마커스 상대로 좀 좋은 느낌이 제일 큰 것 같긴 해요. 사실 마커스가 좋을 때는 일단 바라 낀 애들이나 아니면 이런 다르코 같이 내가 잘 컸을 때 나 오히려 좋아하는 애들, 그런 애들이 없어야 되는데 말이죠. 그냥 보통 요즘 데비도 많이 나오고 막 다르코도 많이 나오니까 마커스를 픽하면 뭔가 아쉽다. 아쉬워요. 그 다음에 이제 레녹스. 레녹스도 진짜 안 본지 좀 된 것 같아, 내 개인적으로. 그래도 얘는 무난하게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아, 현우 엘레나 이 정도 넣을까? 뭔가 레녹스가 오케이. 뭔가 이렇게 가자. 하다 보니까 이게 맞는 것 같아. 그냥 내가 아까 말했던 그 탱커 역할군 할 때 여기에 있는 거 할 바에 정확히 콕 집어서 말하면 마이, 알론소 할 바에 랭크에서는 레녹스가 훨씬 좋아요. 진짜 레녹스가 진짜 답없이 구린 거 아니면은 사실 레녹스한테는 ER, WR, WER 막 이런 궁극기 확정 콤보도 잘 활용하면서 약간 날렌 상대 약간 딜브루저들 하나 그냥 찍어서 이제 궁극기 아니면 상대 원딜 우연찮게 그랩하면 그냥 걔한테 궁극기 맞추는 순간 피 철철 나는 그 느낌. 단 1렙궁은 졸라 약하다. 2렙궁부터 3렙궁은 좀 아파. 얘도 어디까지나 점수 벌기 좋고 초반 초중반에 약간 앞서 나가고 적당히 텀이 시키다가 마지막에는 그냥 살짝 그 휘적거리는 고기 방패 그 느낌으로 휘적휘적거리다가 우리 팀이 잘하면 이기고 지면 지는. 보통 여기 있는 애들이 후반이 특히 안 좋아. 대신에 얘네들이 셀 때는 중후반까지는 진짜 든든해요. 그냥 딱 막공구가 안 좋아. 그러니까 보통 근딜이 그래요. 근딜이. 얘네들뿐만 아니라 사실 딜브로저에서도 그런 경우가 좀 많거든요. 천방지축 어리둥절 하는 애들 많죠. 이안. 저는 엔간하면 이안은 진짜 높게 평가해요. 인천 아래에서는 이안 궁극기 타이밍에 평타 맞으면은 중첩돼서 맞으면은 공포 걸리는데 그 공포 시간이 겁나 길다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왜 공포를 걸리는지를 모르는 사람도 진짜 많아. 이안이 대놓고 허공에 Q 찌르고 허공에 막 W 찌르고 막 E 찌르면서 다 쓰는데 그냥 멀뚱멀뚱 거리 벌릴 생각 없이 멀뚱멀뚱 그 상태로 속박 맞고 막 끌어당김 맞고 아주 난리도 아니야.
생각보다 그거 안 나갈 것 같지. 그거 그냥 아주 휘릭 하면 흐륵 하고 다 당해주더라. <gasps> 아니 좀 당황스러웠어. 나는 저거 왜 맞지 싶었는데 다 맞대? 그 다음에 재키. 사실 재키는 요즘에 약간 빌드가 굳어진 느낌이긴 해. 약간 상의는 현자 로브 올리고 막 머리랑 팔 해서 이제 쌍포코 가고 막 가는 쌍제라든가 아니면 양제 해가지고 약간 빛검 올리고 막 그런 식으로 그런 류로 좀 나뉘는데 개인적으로는 그냥 무난한 것 같아요. 쌍제, 도제 그냥 딱 최소한 팀의 민폐는 아니다. 그냥 입 벌리고 있으면은 모르겠어요. 그냥 재키 하는 사람들이 항상 똑같지만 최소한 팀에 있다고 싫진 않은 느낌. 물론 무슨 캐릭터를 하냐에 따라서 싫을 수 있긴 한데 최소한 재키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그냥 전 항상 재키의 고점을 믿고 있습니다. 사실 에이든이 진짜 저점이 너무 심각해. 근데 뭐 고점 자체는 뭐 나쁘지는 않아. 근데 그게 그러니까 고점도 괜찮은데 막 저점이 안 좋아서 좋은 거지. 근데 그 고점이 그렇다고 원딜을 능가한다 막 그런 것도 아니기도 해요, 요즘엔. 의외로 진짜 약간 혈사조 올리고 팔에 혈사조 나와있고 딱 그 상황에서 상대 딜러 맞추면은 세지. 근데 유저도 이제 바보는 아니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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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전이 거듭되고 시간이 거듭되면은 아니 에이든 그거 왜 맞았음? 이 말이 나오기 때문에 뻔하죠. 제가 또 이제 전 영상에서 언급했던 더럽게 센데 안 맞아줘서 문제인 에이든. 얘도 좀 그런 게 좀 중간이 좀 필요하다. 카멜로는 좀 주체할 수 없는 무언가 끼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있어서 그렇지 레이피어 카멜로는 저는 괜찮다는 마인드입니다. 은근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은 레온. 톤 레온을 요즘 언급을 안 했는데, 글레온부터 설명하면 약간 bruiser 느낌? 뭐 그냥 약간 중도라고 해야 되나? 약간 에이든이랑 좀 비슷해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중간쯤에서 CC기 적당히 하면서 그 지속딜 괜찮고 대신에 좀 고점 괜찮은데 저점은 좀 애매할 수 있고 막 근데 맞딜은 또 나쁘지도 않고. 그리고 톤 레온은 사실 얘는 서포터과긴 해요. 얘를 이제 막 극스증으로 돌리는 애는 없으니까 약간 프리아, 퍼렁 프리아라고 제가 딱 쉽게 설명하는데 약간 프리아과긴 해요. 다만 옛날이랑 다르게 발사 버튼이 있는 프리아라고 해야 되나? 그 다음에 이번에 이 친구가 콜라보를 하던가 달토끼 키우기인가? 거기에 전이 되는 캐릭터로 알고 있는데 거기서마저도 기본 스킨 아니더라. 비앙카 좋아요. 그냥 항상 랭크는 비앙카 좋죠. 스트라이더 너프를 먹었음에도 어쩌라고. 나 원래 블링크 들었는데 종종 아펙도 들었는데 막 여차하면 그냥 다른 거 들면 되는데 전주시 그냥 엔간한 거 다 써보는 캐릭터죠. 블랑카. 쌍검유키는 1, 2일차만 세고 3, 4일차는 애매하고 5, 6일차는 그냥 쓰레기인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냥 개인적으로 왜 하는 거지 싶은 쌍검유키. 아니 근데 얘가 그건 좀 있어요. 구리다에 갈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일단 순방 자체는 괜찮고 은근히 양전 자체는 좋아요. 근데 그 양전이 좀 깨작깨작 그냥 먹어서 그렇지 탈출하고 하다 보면은 순방 자체는 괜찮던데. 다만 이제 또 그리고 쌍류를 좀 던진다는 느낌으로 픽하시는 분들 좀 있어. 아, 우리 팀 마음에 안 드네? 쌍검 유키. 그런 것까지 고려하면은 난 괜찮은 것 같은데. 캐릭터 사람의 문제지 쌍류 자체는 막 랭크에서 팬은 아니다. 좀 지금 리다는 약간 MSG 좀 쳐서 랭크 인천 큐를 제외한 랭크에선 펠릭스를 능가하는 성능을 가지고 있다. <laughs> 그 다음은 펠릭스는 이 정도. 펠릭스도 뭐 말할 거 없죠. 그 평타 캐릭터들에겐 진짜 평타계 약간 유스티나 평타계 쇼이치 기가 막힙니다. 아니야, 진짜. 그 다음은 히스이. 히스이 요즘에 좀 고민이야. 히스이를 어디다 넣어야 잘 넣었다 소리를 들을까? 얘의 장점이 뭘까? 그냥 무난하다의 끝자락에 넣을까 말까 하긴 해요. 그냥 난 진짜 히스의 장점은 진짜 뭘까? 사실 얘도 상위권에서는 그 뭐라 해야 되지? 맞아주는 애가 저는 범죄라는 마인드긴 합니다. 개인적으로. 특히 W2 3대1을 이기는 것도 어디까지나 1일차 막 그 1일차에 그 레벨 한 7, 8렙 때, 특히 7렙 다들 스킬 쿨 길고 피해량은 낮고 반면에 내구도는 은근히 튼튼한 그 시기, 히스이 굶겼을 때 딱 그때 히스이 사기다 하는 그 움짤 짤방 보통 거기서 많이 나오죠. 근데 사실 이제 유키 다시 양유 이놈 탱브루저로 넘겨야 되나 싶긴 해요. 요즘에 템을 약간 탱템을 그렇게 많이 안 가는데 스펙터랑 와우나 아니 스펙터에다 신발 정도만 이제 튼튼하게 가고 나머지는 딜템 많이 가던데, 약간 공수 밸런스 생각하면 양유는 그래도 탱부가 맞지 않나 싶긴 한데, 그렇다고 딜부 탱부에서 너무 딜 공격적이고 얘가 참 애매해요. 약간 진짜 얘가 포지션이 애매하다는 거야, 내 말은. 진짜 약간 딱 딜탱 느낌 나긴 해. 옛날처럼 날먹은 안 되는데. 그리고 양유는 지금 좋아. 야, 근데 칼 쓰는 캐릭터 진짜 많다. 역시 칼제비인가? 이 캐릭터의 흥행은 칼 쓰는 캐릭터가 재밌어야 되는 것인가? 솔직히 키아라가 약간 제키랑 비슷한 느낌으로 갈게요. 저는 요 정도에 들어갈 수 있다는 마인드긴 하거든요. 요쯤에. 근데 키아라 템트리 보면은 기본이 3포코예요. 기본이. 왜 그 지는 드레스를 안 가는지 모르겠어, 개인적으로. 지는 드레스 가고 8 아우라만 가면은 아우라만 자체 value stat이 좋아, 아, stat이 좋아가지고 그냥 치감 없더라도 없는 옵션 템 치더라도 좋은 옵션인데, 그렇게 하면은 뭐가 좋냐? 왜 포코를 하나만, 아니, 그러니까 포코를 줄이면 뭐가 좋냐? 이 포코만 가면 뭐가 좋냐? 아티팩트를 올려야 돼요, 키아라는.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키아라는 페르소나 올리고 무기 있죠. 운석 써가지고 그 아르고스의 눈을 올렸어. 그러면은 이제 아무거나 한 부위 올라가는 순간 3코어가 딱 되고 그 다음 정비 턴에 아티팩트를 올려야 돼. 그렇게 해서 W 터트리고 앞핵을 누르면은 아티팩트가 W가 두 번 돌거든요. 그게 진짜 키아라 사기치는 원천인데, 앞핵을 잘 쓰는 캐릭터들이 보통 앞핵 2렙이 진짜 좋거든요. 두 번 썼을 때 뭔가 특이점 오는 캐릭터가 많거든. 근데 2포코를 가면 3포코를 가면 뭐가 문제냐? 아, 포코 올려야죠 하면서 포코 안 올립니다. 막 생나 운석이 떠도 안 강해지지 않아요. 생나는 뭐 안 쓰니까 어차피 뭐 그럴 수 있는데 운석 떠도 전혀 안 세죠. 그러니까 아티팩트 2렙이 진짜 좋아요. 체감이. 거기다가 아티팩트 2렙이 쿨이 90초, 1렙이 쿨이 90초거든요. 제 기억상. 그래가지고 키아라가 안 그래도 막 궁쿨 의존도 높은데 아티팩트 의존도도 높아, 캐릭터가. 그래서 그 모든 면을 좀 보완해주는 게 아티팩트 2렙인데 막 2단 십방화 가서 RR 먼저 쓴 다음에 WQD로 상대 원딜 따야지 이런 이기적인 마인드로 앞에 안 올려서 터집니다. 그래서 이제 키아라는 제가 좀 시간을 많이 썼어요, 그 설명에. 와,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파격 상향 받은 아비 좋습니다. 근데 이게 아비게일이 좀 불쾌해, 캐릭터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또 제가 오늘 이 티어 리스트에서 이제 세 번째 언급드리는 것 같은데 궁극기를 안 맞춰도 되게 밸런스가 되니까 그냥 QWE로 그냥 사람 패죽이고 있어요. 패시브 포함해서. 문제는 뭐다? EQ 패시브는 타겟팅이라서 회피가 불가능하다. 그냥 드륵드륵드륵 해가지고 상대 그냥 죽기 직전까지 가야 캐릭터가 티어가 좋거든요. 지금 딱 그 사이즈긴 해요. 여기서 조금 더 근데 지금 막 지금 상태에서 조금 아무거나 버프 받는다 그럼 이제 난리 나는 거지. 근데 문제는 이제 아비게일 자체가 딜 넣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가지고 상당히 굉장히 껄끄럽죠, 심지어. 거기다 이제 궁극기는 맞추는 걸 거의 못 본 지 오래됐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그냥 궁이 안 맞는 스킬이잖아요, 동실력이라면은. 그래가지고 말할 것도 없어요. 그래서 실수라도 궁 맞는다 그냥 펑펑펑 제제. 그 다음에 아이작. 아이작은 많이 좋다 드리겠습니다. 뭐 그냥 다 맞추면 세요. 대신에 옛날만큼은 아니라서 약간 4, 5일차에 톤무스를 조금만 일찍 쓰는 걸 좀 권장할게요, 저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아이작 할 때 톤무스 조금 째는 느낌 들거든요, 상대한 입장에서. 어? 이거 여기다 그냥 톤무스 박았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런 느낌? 상대가 좀 센 기술로 poking한다 싶으면 그냥 쿨하게 톤무스 스타트 하면은 생각보다 좋아요, 그게. 알렉스도 한 요정도? 이 정도? 제가 의도한 건 아닙니다만 알렉스랑 붙어있네요. 우리 같은 조직이죠. 아, 왜 어예요. 그냥 붙어있다고요. 그냥 우애 있게. 우레 뭐였지? 뭐 그런 조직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다들 음해를 멈춰주세요. 그 다음에 바냐. 또 바냐 진짜 좋은 것 같은데. 이 바냐 좋다에 대해서 혹시 반박하실 분 있나요? 나 이번 티어 리스트 무조건 욕먹을 것 같아. 왜냐면은 항상 이 티어 리스트 신설하고 이 티어 리스트에 맞는 색깔을 배정해서 이 티어 리스트에 이 캐릭터를 넣으면은 항상 이 새끼는 뭐 게임을 한 건 맞니? 옛날 같지가 않니? 하면서 아주 그냥 올로 많이 좋아요. 하지만 안고 가겠습니다. 억까 헤이러들과 정면 승부. 그리고 님들 그거 아셔야 되는 게 못하는 바냐가 왜 이렇게 많이 보이는 것 같지 생각이 들면은 내 티어에 그거는 이제 그만큼 이제 바냐가 좋아서 그냥 올라왔다는 거예요.
아니 나 진짜 바냐 상대 제대로 하는 사람을 못 봤어. 아니, 그님티 문제가 아니라 그냥 진짜 무지 속에서 강한 캐릭터임. 언젠가 한 이터널리턴 서비스 한 3년 더 하면은 지금 밸런스로 그냥 3년 그냥 타임머신 돌려서 그냥 무한 루프로 그냥 그 유저들 그 츠쿠요미 박아가지고 3년 동안 이터널리턴 막 계속 시켜가지고 했어. 그럼 바냐 티어 바로 떨어진다니까? 그냥 안 맞아야 될 스킬을 그냥 다 맞아주니까 문제긴 해. 그 다음 케네스 사람 됐어요. 그 머리 그거 가면 좀 좋던데. 그 이름 뭐였지? 아, 다비드 헤드셋인가? 그 다음은 야 근데 좋다 여기 왜 이렇게 터지냐? <laughs> 보통 무난하다가 많아야 되는데 좋다에 뭔가 터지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항상 티어 리스트에서 제일 중요한 건 유저 평균이라 말하잖아요. 원래 니키 하면은 좀 딜탱 말아 째끼거나 막 머리에 우빙헬 가고 막 팔에서 신발에서 막 쿨감 챙기고 막 그런 빌드가 좀 많았었죠, 니키가. 근데 이제 텔루리안 타임피스 가고 이제 유저들 이제 뉴네오 니키라고 해야 되나? 그냥 평니키 좀 약간 이런 애들보다 조금 더 괜찮은 니키 그런 거 이제 좀 익숙해지면서 좀 많이 이제 좀 괜찮게 하는데 싶은 사람들 좀 보이긴 해요. 근데 얘 위치도 한 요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렇게 얘 아마 내 기억은 얘는 상향이 없었는데 그냥 유저들이 점점 안착되고 새로운 빌드 안착되고 새로운 플레이 익숙해지면서 그냥 평균적으로 잘해졌어. 뭐 말할 것도 없어. 근데 이게 생각보다 중요해요. 막 새로운 빌드에다가 새로운 무언가가 나와서 신규 실험체도 마찬가지고 뭐 신규 아이템이 나왔고 막 신규 뭐 아이템 스킬 나왔고 하면은 그거에 맞게 이제 사람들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하고 그거 익숙해지면은 이제 그에 맞춰서 다 잘해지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흔히 말하는 천상계에서 내려온 신규 문물, 선진 문물이라 해야 되나? 그런 거니까. 그 다음은 수아. 저 요즘 수아 못 본 것 같은데. 망수아가, 랭크는 망수아가 많아. 근데 문제는 망수아 유저를 못 봤어요. 그냥 항상 대회에서는 좋은 캐릭터지만 대회는 좋아, 얘가. 진짜 측정 불가긴 한데 무난하게 괜찮은 느낌이긴 하다. 근데 여기다 두면 왜 이렇게 캐릭터를 구리게 설명하는 것 같지? 근데 랭크에서는 util보다 중요한 거는 그냥 체급이에요, 사실. 캐릭터 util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아가리 그냥 센 게 최고임. 그 느낌? 그 다음 유저가 그냥 평균적으로 템 잘못 가고 있다 넘버원. 아니 넘버 2다. 키아라가 제일 심해. 얘로 왜 증드 가는 거야? 증드 가는 애들 이거 정상이 아니야. 아니 뭐 증드 오케이. 증드 방관? 아우 거기 어? 거기 활용 정점으로 스트라이더까지 쳐박고 있어. 미친놈인 줄 알았어. 그거 그냥 딸깍하고 이동기 쓰면은 그냥 궁딜 다 사라지고 그냥 뭐 할 거야? 뭐 하긴 그대로 녹지. 아니, 확정궁도 아니야 심지어. 궁은 그냥 F키 하나 딸깍하고 그냥 블링크 쓰면은 그냥 블링크 그 딜 다 사라지는데 이거 뭔 생각으로 이거 하는 거야? 그냥 왜 패작하는 거야? 팀 누가 싫은 거야? 아니, 진짜 이거 상대하면서도 느끼는 거지만 와 진짜 쟤는 왜 하는 거냐 이런 걸 하면서 팀한테 안 미안한가? 1게임에서나 하지 하면서 그 수준이에요. 솔직히 제대로 템을 올려도 좋을까 말까인데 아니, 사실 안 좋아요. 그냥 얘가 케네스보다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요. 똑같이 궁 못 맞춤, 똑같이 적당히 핑퐁 캐릭임. 근데 지딜면에서 케네스가 압살? 그리고 심지어 얘 진입하고 나서 넥스트가 없음. 아니 위에서 바냐는 다 맞아주면서 이슈트반은 왜 다 맞는 걸 상정 안 하지. 회피 난이도 차이가 심해. 그냥 이슈트반 처음에 만났어. 7렙에 만났어. 갑자기 궁극기 쓰더니 막 샤샤샥 해서 날 죽였어. 뭐야, 저걸 맞으면 안 되는구나. 다음번에 이슈트반 하고 그 W 다른 가능성 차샤샥 할 때 눌렀어. 이겼어. 바로 습득 완료. 근데 바냐, 아까 제가 상세하게 왜 어떨 때 바냐가 쉴드가 차는지 말했는데 그거 못 알아듣, 뭐지? 몰랐던 사람 한 트럭이거든요, 제 생각엔. 네. 그 다음에 야는 한 이 정도 드리겠습니다. 톤년도 요즘 무난하게 괜찮습니다, 캐릭터가. 그 다음에 new build. 이번에 그 딜사와는 저는 좀 구리다운 마인드고요. 탱사와 괜찮아요. 무난킹 드릴게요. 이거 진짜 은근히 약간 그 뭐지? 내 기억이 안 나는데 잠깐만요. 이거는 제가 좀 길게 설명하고 싶어서, 아 길게는 아니고, 아 씨발 공략글 사라졌나? 어디서 공략글 있었는데 전, 아 여기 있다. 탱키용 공략. 대충 아이템을 사이드와인더 가고 상의는 그냥 대충 그냥 템포 맞춰서 가고 머리 커에랑 막 헤르메스 가고 헌신초월 이렇게 되는 거였다. 맞아. 은근히 괜찮아. 그냥 초반에 굴리기 좀 괜찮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막공구 가면은 그냥 딜러 잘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불맘이 뭐가 문제냐면은 무식 가면은 무시할만 해. 요즘 불맘 그 정도 딜 안 나와. 무시하면 할 게 없어. 그리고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이거 막 엑셀에다가 막 서약이나 블링크 들고 있는 에키온 보면 즉시 도망치시고 중요합니다. 이것만 해도 당신 점수를 벌어요. 톤년 구리고 왜 구려요? 그냥 구려요. 톤년 좋을 때 특징. 상대 딜러한테 그냥 QR 받고 톤무수 휘릭거리고 있으면 도불 슉 하고 날아가는데 도불도 너프 먹었어. 그냥 별별 거 다 너프 먹었어. 와, 그 다음에 이제 라우라. 이번에 막 파격 상향 받고 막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라우라가 진짜 근딜들 인식은 아주 좋아요. 캐릭터가. 랭크에서 좋은 꼬라지를 못 봤어요. 막 내가 능동적으로 하고 막 한타 파괴할 수 있고 막 그런 임팩트 있게 막 내가 잘했다는 느낌이 확 드니까 이제 아 이제 나의 시대가 온 것 같지 않음 하면서 막 이제 하는데, 물론 인천 큐에서는 좋지. 상대 이동기랑 이제 상대 이동기를 어떻게 쓰고 그 다음에 내가 어떻게 들어가고 우리 팀이 어떻게 들어갈 때 어느 포지션 잡고 그런 식으로 똑똑하게 하지. 근데 라우라는 진짜 진짜 1초라도 망설이면 안 돼. 막 다른 애들을 망설여도 돼. 왜? 애초에 좋은 픽을 하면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유리해. 라우라는 항상 타이밍 어택. 계속 박아야 돼. 계속. 잘, 잘 박아야 돼. 잘. 남들은 그냥 박으면 되는데. 피올로라던가 이안, 아이작, 바냐는 그냥 대충 비앙카까지 해가지고 대충 박으면 대충 견적 나오는데 라우라는 최선을 다해서 아 상대 이동기를 쓸까 안 쓸까, 블링크 궁 혹은 그냥 깡궁 써도 될까, 궁을 안 째도 될 것 같은데, 아니 뭐 블링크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막 이겨야 한다. 그 자리 제일 좋죠.